거기서 버너를 켜고 이러면 안 되지 않나? 근데 저수지에서 요리를 하면?
근데 아까 된다는 것 같다. 아까 고기까지 구워 먹는 건 괜찮다는 거 아니에요?
좌대는 되겠지만 차박 이런 거는 하나도 혹한 느낌이 없는데 뭔가 그 낚시는 괜찮네. 목표가 있잖아. 물고기를 낚겠다. 그럼 해외 여행을 갈 때도 낚시를 하러 다닐 수가 있는 건가?
그러겠죠?
와,
이게 좌대야?
네, 좌대 아니래요.
어, 펜션이네. 근데 골프 치러 다니는 것처럼 낚시하러 다니겠지. 장비 챙겨가지고.
도파민이 그 정도다.
약간 혹했죠? 궁금하지?
어? 스마트 좌대? 스마트 좌대는 뭐야?
안녕하세요. 잘 갔다 왔어?
그건 아니잖아.
Hello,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음, 음, 음.
어, 안녕하세요. 아, 켜있어?
놀아 놀아.
안녕. 오빠야, 오빠.
응? 아, 방금 김준현 씨가 소개해준 낚시터.
낚시하러 가게요?
아니, 낚시.
요즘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낚시터에서 그렇게 연애를 한다던데.
나이 많은 사람들?
안녕하십니까.
이건 엄청 큰데?
좌대가 뭐야?
좌대라고 있어. 유명한.
지애야 좌대 갈래? 이러는데. <laughs> 언니, 언니 솔깃이래.
어, 나 가고 싶어.
진짜? 낚시가 재밌나?
너무, 아니, 너무 재밌게 얘기해서 진짜 한번 가보고 싶- <laughs> 도대체 뭔, 뭐길래.
아, 김진현 선배님 왔다 가셨구나. 나 그때 마카오 갈 때 비행기에서 만났는데 옆자리셨어요.
가, 어, 첫째 옆자리?
비행기 한 옆자리요?
그래서 대화를 나눴어?
그 아니요, 아니요. 그분은 그분이랑 오셨던데. 맛있는 녀석들 같이 하는.
뭔지.
어. 그거 있잖아. 두 자리 두 자리씩 돼 있잖아요, 비행기가. 그 제가 두 자리 중에 한 자리 여기 있고 바로 이 옆자리가 그래서
약간 빠지같이 생겼는데 좌대가 다.
네, 빠지처럼 띄워놓고 그 위에서.
음.
호텔인 줄 알았어요. 이거 딱 보고.
이거?
멀리서 보고.
빠지잖아, 빠지.
어.
아, 저 오빠 이제 갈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빠지 빠지 같아가지고 약간
언제 가시려고요?
아, 멈, 멈칫?
음.
왜요? 같이 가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빠지가 뭔지 몰라? 빠지.
바다.
응?
해수욕장 빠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그 띄워놓는.
보통은 저기 대성리 뭐 이런 데 있지.
그러니까 그래 빠지.
강촌. 음. 띄워놓는 거. 바나나 보트 타고 뭐 이런 데.
바나나 보트 타고 수상스키 타고.
음.
한 번도 안 가봤어.
아니, 근데 M, 엠티를 가고 싶어도 너무 시끄럽게 될까 봐 안 될
그게 바지선에서 나온 빠지라고 하는 거거든.
음.
것 같아.
아, 그쵸.
그치?
해수욕장이랑 다른 건가?
해수욕장에 빠지가 띄워져 있나?
이거 너무 웃기겠다. 서로 붙지는 못하는데
빠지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해수욕장 이꼴 빠진 줄 알았지.
어둠 속에서 서로 욕을
무언의 낙, 무언의 엠티를 하는 거지, 그냥.
아니 아니야. 빠지는 이렇게 물에 띄워놓은 어떤 그 위치 그걸 말해. 이렇게 물에 띄워놓은 뭐라 그러지?
음.
큰
인공섬?
뗏목? 뭐 그런 느낌?
이렇게 바닷가 이렇게, 아니, 바닷가 아니고 강가?
바닷가에는 보통 없지. 바다가 워낙
어, 강가?
파도가 세니까 민물에 있지 보통. 판때기?
오빠 살 빠지.
바지선에서 나온.
새빛 둥둥섬 같은 거니. 그거는 아예 그거잖아요.
그치, 둥둥섬이라고 봐야지.
응, 둥둥섬은 둥둥섬이죠.
응, 그렇게 강가에 뚫려 있는. 가자.
안녕. 생방에서 만나요.
어? 옷이 부직포로 만든 옷이야?
오빠, 새로 산 건데. <laughs> 피포라뇨.
응.
아, 근데 좀 따가워요, 사실 살에 닿으면.
갑시다. 이따 봐요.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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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잠시 알았어. 이거 이렇게 들고 가면 되지.
끄겠습니다.